여기는 경남 남해군 서면 서상리에 있는 장항 해수풀장이라고 되어 있네요. 해, 해, 해수욕장이 아니라 해수풀장이라는 이름은 또 처음 봤는데, 뭐 바닷물을 모아놓은 풀장인 것 같은데 그건 아닌 것 같고, 남해를 오래 돌아다녔는데 여기를 안 와봤네. 저 너머가 구미동 해변, 몽돌 해변이 있고 아난티커브 골프장 있는 데인데 넘어오니까 이런 데가 있는 거를 모르고 스쳐 지나갔었네요. 이게 해변 숲이 잘 돼 있고 저쪽에는 앞에 펜션들 이렇게 쭉 있습니다. 어, 저거는 횟집 모텔도 있네. 한 점 먹고 모텔에서 자고 아름다운 공간입니다. 나가다가 저쪽에서 한번 찍을게요. 어, 저 앞에는 뭐 여수 배들 많이 서 있네요. 이쪽 안쪽으로는 광양이겠죠? 해변 바로 옆에는 남해 스포츠파크라고 그래서 호텔도 큰 게 있네요. 예, 운동시설이 이렇게 넓게 들어서 있는, 아마 이것도 매립지인가? 예, 뭐 그럴 것 같아요. 예, 제가 알기로는. 장항해수풀장 왼쪽으로 왔는데요. 이게 물 들어오면 여기까지 뭐가 들어와서 걸리나 보네. 예, 민물 내려오고 이렇게 있고, 요 식당 이 뒤변에 또 펜션들이 있고 그러네요. 여기선 또 공장, 공장 조망이 보이는구나.